하늘이 내려준 홀로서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. 어느 날 못된 소나기처럼 내린 그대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변우석입니다. 어, 연기자인 제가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게 어, 열심히 도와주신 선재업고 티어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저희 작품 그리고 노래 많이 좋아해 주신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해외 팀들이 정말 열심히 해주셨는데 그 팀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, 갑자기 하얘져가지고 어, 그리고 저희 병, 그, 우체통 고맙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인혁아, 어, 현수야, 제이야, 우리 상 탔다. 지금까지 이클립스였습니다.